꽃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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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뭐 다른 노래?
꽃병?
꽃병을 한번 해볼까요?
꽃병?
예.
어, 좋아요. 그러면 저희가
네.
저희가 지금 시간이
이 곡을 부르는 동안에 준비를 부탁드려야 될 것 같네요.
어, 그래야 될 것 같네요.
어, 그걸로 마무리를 해도 될까요?
안, 아, 그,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러면
우리 용호리병이 준비될 때까지, 어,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 잠시만 되는지 안 되는지 여쭤, 여쭤보겠습니다.
예.
어디 어디 계시죠?
아, X라고 해주십니다.
아, 아 X.
예. 지금 이게 짜져 있는 프로그램상 이 하려면 모든 게 좀 오래 걸려가지고.
아, 아니 뭐 아무거나 없어요? 엠알.
뭐 바람의 노래 또 엠알 있을 수도 있어요.
엠알, 엠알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게 있나요? 나 근데 눈이 뭐 어디 계셔?
근데 진짜 네, 가운데 지금
저기 계셔요. 저기 지금 빨간색 점 옆에 계셔요.
제가 엠알 전달이 될 수 있는 곡이 있다 하면 O를 그려주세요.
계시는데
어디 어디 계셔? 나 안 보여.
어, 네, 지금 저희 대시기사님께서 뒤에 뛰어가고
저기 빨간색, 어, 중간에 있대요. 어, 지금
아, 있어요?
계십니다.
오 해주, 해주셨어요.
네.
어, 근데 뭐예요? 뭐 부르면 돼요, 저희?
예. 예.
<laughs>
저희 인이어로, 인이어로
네, 토크백으로
아, 예.
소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, 토크백으로 말씀해
아, 저희가
네.
주시면
이게 정말 그 계획이 없던 건데,
너무 아쉬워서
아, 근, 근데 두 곡 해도 충분히 배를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용호도 진짜 특별하잖아요. 네. 아, 그래요?
네.
우리 기사님들이 잘 지금 그 편의를 봐주신다고 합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그럼 빠르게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
저희 선장님들께서.
네.
부르게 될 노래는요? <laughs>
<laughs> 예.
지금 약간 불후의 명곡 같아요. 불후의 명곡 순서 뽑는 것처럼.
어, 맞아. 너무 떨리네요.
자, 다음 곡은요.
어, 제발 내가 힘든 곡이 아니어야 할 텐데.
자, 그러면 바, 바람의 노래 넣, 바람의 노래 넣어주세요.
<laughs>
저희 먼저 챔피언스 먼저 할게요. 이거 하고 바람의 노래로 마무리하면 되겠죠?
좋은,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바람의 저희 노래하고 있을 때까지 엠알 넘겨주세요.
어, 아주 좋은 아이디어. 어머야, 우리 형우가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. 응, 응.
자, 그러면 공식적인 <laughs> 앵콜곡 챔피언스 불러드리겠습니다.